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정민입니다. 지금 유럽의 자동차 산업이 외통수에 걸려 있습니다. 전기차는 생각대로 풀리지 않고 배터리도 폭스바겐이 노스볼트를 기반으로 해서 친환경 방식으로 LCA에 맞는 배터리 생산 라인 6개 기점을 통해서 240기가와트아워의 배터리 생산 기지를 건설하겠다. 전기차 기술, 소프트웨어 다 가져가겠다. 그래서 우리가 대장 역할을 해서 전체 유럽의 전기차를 부흥시키겠다. 이렇게 큰 소리를 쳤어요. 벤츠 BMW도 아니 뭐 예전에 수소 엔진도 개발하는데 참여했고, 아니 우리도 못할 거 뭐 있어. 자신만만했는데 결국은 어떻습니까? 최근에 폭스바겐 그룹이 BSA를 5년간 5조 원 들여서 사가겠다. 유럽의 전기차를 비롯한 자동차 대장이 전기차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BSA를 돈 주고 사겠다는 겁니다. BSA, Battery System Assembly는 전기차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게 회생제동에도 관여를 하고요. 그리고 전기차의 출력 지속을 비롯해서 주행거리 확보, 전기차의 안정성, 화재 관련된 이런 다양한 것들을 다 관장하는 핵심 부품인데 이걸 사서 쓰겠다는 겁니다. 사서 쓰면 자동차와 같은 대량 생산, 그걸 통해서 규모의 경제를 이루어야 되는 이러한 제조업에서는 답이 없어요. 사와서 쓰는데 그걸 공급하는 기술업체가 최신 기술을 공급하겠습니까? 저번에도 저희가 잠깐 언급을 해드렸는데 대한민국의 전기차 기술, 배터리 기술은 기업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국가에서 국책연구원을 통해서 기술 지원이 나가고 있고, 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기술 이전이 될 만한 기술들만 해외에 제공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먹거리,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핵심 기술들은 유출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줘도 상관없는 기술들을 가져다 쓰겠다는 얘기고, 가져다 쓰면 마진 붙이잖아요. 그러면 좋은 가격에 절대적으로 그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보다 경쟁력 있는 전기차를 생산할 수가 없습니다. 가져가서 분석해서 그것을 자기 걸로 만든다고요? 리버스 엔지니어링은요, 이 전기전자 관련된 소프트웨어 관련된 업계에서는 <laughs> 업계를 선도할 수 있을 만큼의 수준에 도달될 수 있는 엔지니어링이 아닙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독일의 전기차 산업은 폭스바겐 대장이 저 지경이니 앞으로 희망이 밝지 않습니다. 그러면 내연차를 가지고 최대한 버텨야 되잖아요. 그런데 본인들 입으로 디젤차는 2030년까지고 가솔린은 2035년이야. 그리고 2040년에는 그냥 아예 그냥 퇴출시키자. 이게 본인들 입에서 그렇게 하겠다고. 그리고 다른 나라들에게도 우리가 이렇게 선도적으로 환경을 지키고 있는데 다 동참해야지 강요했어요. 1992년도에 유로 1을 누가 하라 그랬습니까? 유럽 자체적으로 유로에서 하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유로 기준은 왜 나왔을까요? 1992년도 이때는 일본 자동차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아시아권의 자동차 완성차 업체들이 막 부흥하던 때입니다. 생각을 했겠죠. 일본, 대한민국이 저런데 다음은 중국, 인도 순이겠지? 아, 이렇게 되면은 저 저렴한 지역에서 생산 기반을 잘 갖추고 인건비 확실한 이점을 가지고 있는 곳에서 싸게 자동차 공급하면 유럽 자동차는 다 죽겠네? 야, 환경 규제를 통해서 이런 개발도상국이나 또 아시아권의 경제 부흥이 빨리 일어나는 이 지역에서 생산되는 자동차에 제재를 가하자. 왜? 가솔린의 3원 촉매는 스웨덴에서 개발을 1970년대 초에 했으니까 우리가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고, DPF도 2000년에 푸조에서 했고, SCR도 다 우리 기술이고, 야, 유럽에서 이거 우리가 다 만든 건데 이거 규제를 하면 우리 기업들이 더 잘하고 원천 기술 가지고 있으니까 로열티도 받을 수 있고, 보시에서 common rail 같은 HCCI에 적합한 기술도 갖추고 있는데 이 규제를 통해서 제재를 가하면은 못 따라오겠지? 그리고 환경을 지킨다라고 해서 50년, 100년 우리가 마스터 플랜을 통해 세대를 지키자고 하는데 어떻게 동참하지 않겠어요? 시작한 게 유로 기준이에요. 그래서 유로 1, 2, 3, 4, 5, 6, 7. 네, 계속 단계를 가면서 계속 그 규제를 강화시켜 나갔습니다. 누가 하라고 한 거 아니에요. 유로 6까지는 잘 진행됐습니다. 2014년도에 유로 6가 진행이 되면서 아무 문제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2015년도에 디젤 게이트가 터졌습니다. 유로 6까지만 해도 정치권이나 그리고 또 환경단체에서는 충분히 독일을 비롯한 유럽 국가에서 기술적으로 이걸 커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실제 필드에서 기술을 다루는 엔지니어들은 이게 버거웠던 겁니다. 상품성을 지키면서 가격 경쟁력도 확보를 하면서 환경까지 지킬 수 있을 만한 규제가 아니었던 거죠. 결국은 치팅을 했고 전 세계 소비자를 농락하는 희대의 사건을 일으킵니다. 결국 이것 때문에 clean diesel, Blue Efficiency와 같은 장밋빛 전망의 유럽의 디젤 정책은 다 무너지게 됩니다. 자, 이때부터 이제 유로가 유럽의 내연차의 발목을 잡기 시작합니다. 유로 6C, 이제 유로 6D로 넘어오면서 엄청난 규제들이 발목을 잡기 시작을 합니다. 2025년도면은 유로 7이 발동이 됩니다. 그러면 유로 7이 발동이 되면 이제 어떻게 바뀝니까? 대충 들여다보면 현재 질소산화물이 1km 주행당 0.4g만 나와야 됩니다. 질소산화물은 각종 암을 비롯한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 유독한 물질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유로 7이 되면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0.09g, 90mg이 나와야 됩니다.
<laughs> 황당한 거죠. 진짜 황당한 겁니다. 예, 그뿐 아니에요. 미세먼지 particulate matter는 0.01g이 현재 유로 6D의 기준인데 이게 0.008g으로 8mg으로 줄여야 됩니다. 일산화탄소는 1.5g에서 0.2g으로 대폭 낮춰서 이제 이 규정을 맞춰야 됩니다. 언제? 2025년. 이제 2년도 안 남았어요. 1년 몇 개월 후면 이걸 맞춰야 됩니다. 더군다나 온실가스 하면은 이산화탄소만 생각했는데 이제 암모니아, 아산화질소, 메테인과 같은 온실가스도 대응을 해야 되고요. 브레이크 분진, 그리고 배터리 만들 때 나오는 미세먼지나 유해가스들도 다 이제 규제 대상에 들어갑니다. 이거 맞출 수 있겠어요? 자, 그럼 생각해 보세요. 디젤 게이트를 일으켰던 유로 6에서도 상품성과 가성비, 성능, 환경을 다 맞추는 게 어려워서 대충 비슷한 제품 맞추는 거야 가능했었으나 폭스바겐이나 BMW 벤츠처럼 업계를 선도하는 디젤을 통해서 모든 면에 있어서 다 우와 저런 디젤 엔진이 나왔어 할 만한 제품을 생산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규제라서 폭스바겐이 치팅을 했다면 유로7이 이제 어떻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 유로7이 발동되게 되면 영국의 컨설팅 업체인 프론티어 이코노믹스에서 분석을 했는데 가솔린 차는 약 1,800유로 정도가 증가하고 디젤 차는 2,600유로 정도의 비용이 더 들어가야 된답니다. 이 순수 비용만 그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차 가격이 반영이 돼서 실제 판매 가격은 얼마가 올라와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가솔린 차는 최대 302만 원 이상, 디젤 차는 최대 400에서 500만 원이 올라야 어느 정도 차를 판매해서 이익을 거둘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밑빠진 독에 물붓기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유로7의 그 엄격한 규제를 다 맞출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거 근데 누가 하겠다는 거예요? 유럽이 그렇게 하겠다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아시아의 신흥 자동차 강국들을 견제하고 자신들이 이 규제에 맞춰서 계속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해서 하겠다고 한 건데 지금 어떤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내연차 수명 연장해 주세요. 얼마 전에 BMW를 비롯한 유럽의 자동차 회사들이 유로에 정식 제소를 했습니다. 그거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고 있고, 이번에는 승용차는 3년 유예하고 상용차는 5년 유예합시다. 유로7 지금 들어오면 우리 다 죽습니다. 그럼 2028년도에 유로7 시행이 된다고 치죠. 2030년도에 상용차 유로7이 시행된다고 치죠. 그럼 내연차 수명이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기에, 아니 이렇게까지 왔는데 이거 그냥 현실적이지 않으니까 없던 걸로 합시다. 흐지부지 되지 않겠습니까?
자, 유럽이 이렇게 자동차 산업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한 입 가지고 두 얘기를 하고 있고, 유럽 내의 자동차 산업을 보호하고 환경을 빌미로 해서 배타적인 무역 정책을 실시해 온 것을 이제 말 바꾸기를 통해서 이러한 환경 규제를 이제 유럽 자동차들이 이걸 준수하게 되면 미래 전기차 시장의 경쟁력도 없는 상황에서 내연차까지도 빨리 퇴출될 수밖에 없는 이중고를 안게 생겼으니까 이제 이거 실행할 수 없다. 연기하거나 이거 없애야 된다. 이런 굉장히 이기적이면서 말도 안 되는 논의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정당하게 뭐 공평하게 차별 없이 지금 이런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한민국 K배터리, K전기차도 지금 자동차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놓고 살아남기 위한 전쟁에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 똘똘 뭉쳐야 됩니다. 자국 기업과 미래를 결정지을 수 있는 핵심 기술, 그리고 또 원활하게 전기차 배터리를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무역 장벽, 그걸 통해서 국내 산업을 보호하는 이 부분에 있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을 해야 됩니다. 비단 이것은 유럽에서만 보이는 현상이 아닙니다. 미국 역시 마찬가지죠. IRA법을 통해서 미국 내 완성차 업체들에게 차세대 모빌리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천문학적인 지원, 그리고 또 제재들을 통해서 자국 산업을 보호하는 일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고요. 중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은 나라 전체가 전기차 굴기를 통해서 이미 10년 이상 드라이브를 해왔습니다. 자, 대한민국 역시 대비하고, 그리고 이제는 미래 향후 50년, 100년을 위해서 자동차 강국을 통해서 경제 부흥을 통해 전체 국민에게 그 혜택이 돌아갈 수 있으려면 우리나라의 K배터리, K전기차가 미래 시장에서 확고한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과 수단을 동원을 해야 됩니다. 유럽 브랜드의 환상을 가지고 있고 또 수입 브랜드 이런데 국내 브랜드와 비교를 해가지고 아직도 사대주의에 쪄들어서 국내 기업이 뭘 하면 아유 저거 위험해서 어떻게, 야 저거 국내 기업에서 저거 테스트나 제대로 했겠나, 아니 저런 것들을 뭐 베타 테스트 국민들 뭐 시험 대상으로 삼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고, 해외에서 들어오는 거는 야 이걸 구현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엔지니어들이 애쓰고, 와 이런 걸 우리가 써보니까 진짜 좋긴 좋구나, 현기나 뭐 K배터리나 뭐 우리 국내 기업은 한참 멀었다, 뭐 이런 식으로 스스로 깎아내리는 이러한 답답하면서 참담한 그런 분위기에 휩쓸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모처럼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즐거운 명절을 통해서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 피로 다 씻어내시고 이제 연휴 후에는 또 새로운 마음가짐을 가지고 2023년을 잘 정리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에너지를 받으실 수 있는 시간을 가족들과 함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